네, 안녕하세요. 쪼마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 액괴를 한번 만들어, 아, 이 액괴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거예요. 만드는 방법은 제가 개발해서 이 액괴를 만든 거라 가지고 만드는 방법은 없고요. <clears throat> 이거는 그냥 개발, 제가 개발을 한 거니까 만드는 방법은 따로 없는 거예요. 갑자기 그게 얼추 기억, 얼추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무슨 액괴랑 섞은 거라 가지고 섞은 거니까 모두의 출처라고 할게요. 그래서 소개만 시켜주는 거예요. 소개만 이렇게 따로 해드리는 건데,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만들, 이거 제목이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제목이 뭐였더라? 고래, 고래가, 엄마, 이게 여기선 잘 안 보이시겠지만요, 이게 고래색이에요. 음. 고래색인데? 그래서 고래가 버리고 간 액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clears throat> 정말 죄송하고. 고래가 네, 버리고 간 액괴인데 이거 바풍도 되게 잘 되는 액괴예요. 제가 물을, 물을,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손에 묻긴 하는데 그래도 괜찮은 액괴예요. 손에만 안 묻으면. 네. 제가 온, 지금 아이클레이도 없고 해서 못 만들거든요. 오늘 되면 저희 엄마 집에 가가지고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되게 제일, 되게 좋은 액괴인 것 같아요. 제가 만든 액괴 중에서 이게 제일 좋은 액괴. 제가 여기다가 수딩제를 넣어가지고 뭔가 조금 탱탱한 감이 있어요. 탱탱해서 랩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탱탱. 제가 탱탱한 수딩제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탱탱하게 만들어가지고 넣다 보니까 탱탱한 걸 제가 좋아하거든요. <clears throat> 제가 탱, 탱탱한 걸 좋아해서 수딩제를 많이 넣다 보니까 이렇게 너무 탱, 너무나도 탱탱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손에 이렇게 조금 묻긴 해도 그래도 바풍도 잘 되고 이게 되게 좋은 액괴예요. 이렇게 랩도 되게 잘 찍히고. 진짜 오랜만에 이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올렸는데 액괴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서 많이 <clears throat> 많이 아쉬워하셨다면 정말 죄송해요. 다음에는 제가 액괴 올릴게요. 액괴 만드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요즘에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구독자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요. 정말 죄송해요. 야, 제가 그동안 아이클레이가 없어가지고 못 만들었어요. 이거는 그 전에 만든 액괴고요. 계속, 계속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손에도 안 묻게 돼요. 벌써 사 분이나 지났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쪼마였고요. 네, 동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뿅.